이중성의 지시로 인해 맹공희와 강진아 사이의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이중성은 회의가 끝난 후 강진아를 따로 불러 맹공희가 제시한 디자인도 충분히 검토할 생각이다며 자기 실력으로 평가받는 것이 맞지 않겠냐고 하며 강진아의 자존심을 건드립니다. 강진아는 이 말을 듣고 표정이 굳어졌지만 속으로 맹공희를 얕잡아보며 자신감 넘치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맹공희는 자신의 작업실로 돌아와 밤낮 없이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며 최선을 다합니다. 서민기는 그런 맹공희를 응원하며 간식을 챙겨주고 작업 도중 함께 웃음을 나눕니다. 두 사람의 모습은 사무실 직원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어 강진아의 귀에까지 들어갑니다. 이를 들은 강진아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맹공희의 작업실 근처를 일부러 지나가며 서민기 씨, 공희 씨 도와주느라 피곤하겠어요. 그렇게 시간 들인 만큼 결과가 좋길 바라요라며 비아냥거립니다. 맹공희는 이를 무시하려 했지만 강진아의 도발적인 태도에 속이 상해 작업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서민기는 맹공희를 달래며 너만의 색깔로 보여주면 된다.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너 자신만 믿어라고 격려합니다. 이 말을 들은 맹공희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작업에 몰두합니다. 며칠 뒤 이중성은 맹공희와 강진아에게 각각 준비한 포트폴리오를 발표하도록 지시합니다. 강진아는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화려한 발표를 마치며 이중성과 임원들의 칭찬을 받습니다. 그러나 맹공희의 발표가 시작되자 상황이 뒤바뀝니다. 맹공희의 독창적인 디자인과 진정성 있는 설명은 모두의 관심을 끌었고 이중성은 맹공희 씨, 당신의 디자인은 정말 놀랍다. 이런 결과물을 기대하지 못했다고 칭찬합니다. 이에 강진아는 표정이 굳어지며 손톱을 물어뜯으며 초조함을 감추려 합니다. 그날 밤 강진아는 서민기를 찾아가 술에 취한 채로 그를 붙잡습니다. 왜 나를 떠났냐며 그 여자랑 있는 게 그렇게 좋냐고 울부짖습니다. 서민기는 강진아, 우리 관계는 이미 끝났다. 너도 알지 않냐며 이제는 서로 다른 길을 가야 한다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강진아는 절망하며 서민기의 손을 붙잡고 눈물을 흘리지만 그는 더 이상 강진아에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절망에 빠진 강진아는 맹공희를 찾아가 술에 취한 상태로 그녀의 작업실 문을 거칠게 두드립니다. 내가 내 모든 걸 망쳤어. 라며 소리치는 강진아에게 맹공희는 당황하지만 차분하게 대처합니다. 진아씨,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말해보세요. 저는 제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강진아는 폭언을 퍼부으며 맹공희의 작업물을 바닥에 던지고 찢어버립니다. 이 모습을 본 서민기가 현장에 도착하여 강진아를 말리지만 강진아는 너까지 그녀 편을 드는 거냐며 절규합니다. 서민기는 강진아를 차갑게 바라보며 진아야, 더 이상 이렇게 살지 마라. 너 자신을 망가뜨릴 뿐이다라고 말한 뒤 맹공희를 보호하며 그녀를 데리고 나갑니다. 이를 바라보던 강진아는 무릎을 꿇고 오열하며 나는 왜 항상 모든 걸 잃어야 하냐고 절규합니다. 그 이후로 강진아는 회사에서도 점점 고립되고 맹공희의 성공이 화제가 되며 두 사람의 위치는 극명하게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강진아는 이를 받아들일 수 없으며 맹공희를 무너뜨리기 위한 음모를 꾸미기 시작합니다. 강진아는 회사에서 점점 자리를 잃어가면서도 맹공희를 향한 적개심을 키워갑니다. 맹공희가 준비한 포트폴리오가 이중성을 비롯한 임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새로운 프로젝트의 리더로 낙점되면서 그녀의 이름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강진아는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회사 내 정보를 이용해 맹공희의 작업 과정을 감시하며 틈을 노립니다. 그러던 중 강진아는 맹공희가 새롭게 진행 중인 프로젝트의 핵심 자료가 담긴 유에스비를 발견합니다. 그녀는 유에스비를 손에 쥐고 미소를 짓지만 뒤에서 이를 목격한 동료 직원이 곧바로 이를 보고합니다. 이중성은 강진아를 호출해 강 대리, 이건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당신이 이 회사에서 계속 일하고 싶다면 솔직히 말해라고 압박합니다. 강진아는 결국 유에스비를 반환하며 단순한 실수였다고 둘러대지만 이미 신뢰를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녀의 경고 처분 소식은 회사 내에서 빠르게 퍼졌고 직원들 사이에서 그녀는 완전히 고립됩니다. 이 와중에 강진아는 서민기와 맹공희의 관계를 더욱 집요하게 탐색합니다. 어느 날 그녀는 서민기의 가족과 맹공희가 함께 있는 사진을 입수합니다. 이를 빌미로 강진아는 서민기를 찾아가 너희 둘 사이에 뭐가 있는지 회사 사람들에게 보여줄까? 내가 가진 이 사진 하나면 내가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도 끝장이야 라고 협박합니다. 서민기는 그녀를 노려보며 진아야, 그렇게까지 해서 너 얻고 싶은 게 뭐냐? 내 자신을 돌아봐라며 경고하지만 강진아는 눈 하나 깜빡이지 않습니다. 결국 강진아는 서민기와 맹공희의 관계를 폭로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녀는 회사 내 익명 게시판에 두 사람의 관계를 암시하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리려 하지만 마지막 순간 의외의 변수가 발생합니다. 강진아의 행동을 우연히 본 동료 직원이 이를 이중성에게 보고했던 것입니다. 이중성은 강진아를 불러 강하게 질책하며 강 대리, 이 회사에선 프로답게 행동해야 합니다. 감정으로 일을 그르치는 순간 끝입니다. 더는 기회를 줄 수 없습니다. 라며 사실상 퇴사를 종용합니다. 회사를 떠난 강진아는 외로움과 분노에 사로잡혀 맹공희와 서민기의 뒤를 따라다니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그녀는 두 사람이 카페에서 함께 대화하는 모습을 지켜보다가 참지 못하고 그 자리로 돌진합니다. 그녀는 모두가 보는 앞에서 내가 나한테서 다 빼앗아갔어 라며 맹공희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서민기가 강진아를 말리려 하지만 그녀는 맹공희를 향해 커피를 뿌리며 난동을 피웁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를 촬영하며 강진아의 몰락은 더욱 가속화됩니다. 그날 밤 강진아는 집에서 과거 자신의 화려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알코올에 의존합니다. 그녀는 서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냅니다. 사진 속에는 서민기와 함께 행복하게 웃던 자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나는 너 없이는 살 수 없어라고 중얼거리며 눈물을 흘리던 강진아는 서민기를 찾아가 다시 한번 용서를 빌며 재회의 손을 내밉니다. 하지만 서민기는 단호합니다. 진아야, 넌 내가 알던 그 사람이 아니야. 내가 이토록 무너질 줄은 몰랐다. 이제는 정말 끝이다라고 말하며 냉정하게 그녀를 밀어냅니다.
강진아는 그의 말에 절망하며 마지막으로 그러면 너도 내가 겪는 고통을 알아야 한다며 맹공희를 향한 또 다른 음모를 꾸밉니다. 며칠 뒤 맹공희의 집 근처에서 의문의 화재 사건이 발생합니다. 경찰 조사 결과 누군가 의도적으로 화재를 일으킨 정황이 드러나고 그 주변에서 강진아의 모습이 씨씨티비에 포착됩니다. 강진아는 경찰서로 끌려가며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나는 그저 내 자리를 되찾고 싶었을 뿐이야. 라고 소리칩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후회나 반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모든 사건에도 불구하고 맹공희는 서민기의 도움으로 자신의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하며 회사에서 입지를 굳힙니다. 한편 강진아는 점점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들며 복수심과 자기 파괴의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녀의 선택이 앞으로 어떤 파국을 불러올지 모두가 숨죽이며 지켜보게 됩니다. 강진아는 경찰 조사 후에도 전혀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가까스로 보석으로 풀려난 뒤에도 복수를 멈추지 않겠다는 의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회사로 돌아갈 방법을 찾기 위해 이중성에게 접근하려 합니다. 이중성의 평소 약점을 파악한 강진아는 그가 관여했던 비밀스러운 거래 내용을 조사하고 이를 빌미로 협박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어느 날 강진아는 이중성을 만나러 그의 사무실을 찾아갑니다. 부장님, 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세요. 제가 가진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 조건으로요 라고 말하며 문서를 슬쩍 그의 책상 위에 올려둡니다. 이중성은 문서를 보고 얼굴이 굳어지지만 이내 웃으며 강대리, 당신은 정말 위험한 사람이군요. 하지만 위험한 만큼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강진아는 그의 말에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계획이 성공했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이중성은 속으로 강진아를 경계하며 그녀를 이용할 궁리를 합니다. 그는 강진아에게 다시 회사로 돌아오게 해주겠다며 그녀를 설득하고 맹공희를 견제하는데 그녀를 적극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강진아는 맹공희의 프로젝트를 방해하기 위해 회사 내부의 정보를 빼돌리고 가짜 소문을 퍼뜨리며 그녀를 궁지로 몰아넣으려 합니다. 하지만 맹공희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서민기와 함께 강진아가 꾸미는 음모를 철저히 파헤치기 위해 증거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두 사람은 강진아의 행동을 밀착 감시하며 그녀가 남긴 흔적을 수집합니다. 그러던 중 서민기는 강진아가 이중성과 비밀리에 접촉하며 자신의 복귀를 거래 조건으로 삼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서민기는 이를 회사 임원들에게 보고하며 회사에 이런 방식으로 돌아오려는 사람은 더 이상 있을 자리가 없다고 강하게 주장합니다. 결국 강진아의 복귀 계획은 무산되며 그녀는 회사에서도 이중성에게서도 완전히 버림받게 됩니다. 이중성조차 강진아를 두려워하며 그녀와의 접촉을 완전히 끊어버립니다. 강진아는 점점 궁지에 몰리며 자신이 가진 마지막 수단으로 서민기와 맹공희를 직접 공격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서민기를 유인하기 위해 그가 자주 가는 카페에서 그를 기다리다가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내가 잘못했다는 걸 알아라고 눈물로 호소합니다. 서민기가 그녀의 말에 응하지 않자 강진아는 카페에서 그를 쫓아나와 너와 그녀를 모두 망쳐버릴 거야 라고 말하며 비극적인 복수를 예고합니다. 며칠 뒤 강진아는 맹공희의 집 앞에서 그녀를 기다립니다. 그녀는 밤늦게 귀가하는 맹공희를 붙잡고 내가 서민기를 빼앗고 내 모든 걸 무너뜨렸다고 울부짖으며 위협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맹공희는 두려움을 느끼며 집 안으로 급히 들어가려 하지만 강진아는 문 앞에서 끝까지 그녀를 붙잡고 난동을 피웁니다. 이 과정에서 맹공희의 비명이 들려 주변 이웃들이 경찰에 신고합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강진아는 이미 도망친 상태였고 맹공희는 충격에 휩싸여 한동안 말조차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서민기는 급히 맹공희를 찾아와 그녀를 위로하며 더 이상 강진아를 그냥 놔두면 안 된다. 이번에는 확실히 끝내야 한다고 결심합니다. 강진아는 이후에도 맹공희와 서민기를 계속해서 스토킹하며 그들의 삶을 파괴하기 위해 더욱 극단적인 방법을 동원합니다. 그녀의 행동은 점점 위험해지고 마침내 그녀가 맹공희의 새로운 프로젝트 발표의 날을 타깃으로 삼고 있다는 사실이 서민기에 의해 밝혀집니다. 서민기는 발표회 당일 맹공희를 보호하기 위해 철저히 대비하지만 강진아는 예상보다 훨씬 교묘한 수단으로 잠입합니다. 그녀는 발표회장의 전기를 차단하고 혼란 속에서 맹공희에게 접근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계획은 발표회장을 지키던 경비원들에 의해 저지되고 강진아는 결국 경찰에 체포됩니다. 체포되는 순간 강진아는 눈이 풀린 채로 웃으며 끝난 게 아니야. 내 고통을 너희도 알게 될 거야 라고 외칩니다. 그녀의 광기에 사로잡힌 마지막 모습은 모두에게 깊은 충격을 남기며 맹공희와 서민기의 관계는 이 사건으로 더욱 단단해집니다. 하지만 강진아가 남긴 어두운 그림자는 두 사람에게 평생 지워지지 않을 상처로 남게 됩니다. 이 뒤에 이어질 내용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주세요.